2017년 겨울. 신현순. 잔설 군데군데 쌓여있다. 창밖거리 사람들은 무심히 오고 간다. 하늘은 잿빛으로 바래어 가고 민주주의로 뽑은 최초의 여자 통치자를 런던 탑에 가두어 버린 우리는 스타벅스 여왕의 로고 밑에 앉아서 달달한 에스프레소를 마시며 마음을 달랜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다. 자기가 가두어 버린 권력에 대하여. 소소한 일상의 자기 이야기만 한다. 사람들은 서로 무표정하다.